자, 저 흰색 공을 잘 보세요. 어, 일 등, 일 등. 잘 가다가, 아, 역전 당했는데 사 등 됐어요. 사 등 됐다가, 어, 어, 역전. 역전을 하고 일 등. <laughs> 일 등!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에서 어, 강제 피드를 당해서 <laughs> 보게 된 그런 영상인데 이게 무슨 인생에 비유되는 어, 구슬 레이싱이라고 인스타에서 떠돌아다니더라고요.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면 성공한다 라는 이런 메시지와 함께 또 떠돌아다니는 걸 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메시지가 완전 잘못됐어요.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진짜 인생 비유는 일 등은 웬만해서는 계속 일 등을 한다. 이 독보적인 위치나 이런 지배력이 한번 형성이 되면은 이게 깨진다는 게 쉽지가 않고 또 이제 이 모멘텀이라는 게 있어서 웬만해서는 이 모멘텀을 이기기도 쉽지 않고 물론 역사 속으로 사라진 일 등들도 있지만 어, 웬만해서는 일 등은 일 등입니다. 그리고 이걸 증시로 비유하자면 이게 미국 증시이고 그래서 우리는 모두 미국 주식을 해야 한다. 그리고 또 미국 증시라는 레이싱 안에서 비교를 하자면 지금 이 에스앤피 오백을 짊어지고 있는 이 magnificent seven이라고 불리는 이 빅테크 주식들입니다. 어, 요즘 헤지펀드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호텔이 있습니다. 바로 어, Magnificent Seven 호텔이라고 이제 헤지펀드 호텔이라는 이 표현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특정 주식에 헤지펀드들의 이제 포지션들이 좀 몰려 있는 경우 그게 롱이던 숏이던 애들이 다 거기 몰려가서 죽치고 앉아 있다는 <laughs> 그런 의미에서 어, 헤지펀드 호텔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그게 요즘은 이 특정 주식, 원래는 뭔가 typically 어떤 small cap 중에서 혹은 특정 이 catalyst가 이제 기대되는 어떤 이제 이벤트를 앞두고 이제 그런 것들이 기대되는 종목들이 들어가서 지분 많이 잡고 들어가서 이제 흔드는 게 정석인데 요즘은 특이한 게 그냥 빅테크 주식들에만 엄청 몰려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그걸 몰려가서 들고 앉아서 움직이질 않아요. 이제 호텔 체크아웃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골드만에서 삼 분기 말 기준으로 잡은 이 헤지펀드들 이게 top holdings list가 있어요. 제가 가져와 봤는데 이게 각 헤지펀드들의 top 열 개 포지션 안에 들어가 있는 종목들을 이 해당 종목을 보유한 펀드 개수 기준으로 이제 랭킹을 해서 나열한 이 top 오십, 상위 오십 개 종목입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top 세븐을 보면 우리가 Magnificent 세븐이라고 하는 일곱 개 중에서 테슬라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애들이 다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골드만이 전통적으로 이 prime brokerage라는 게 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이런 거 이제 헤지펀드들이 자기 클라이언트들이니까 이런 거 이제 종합해서 리포트를 잘 내어주는 편이에요. 그런데 얘네들이 말하기에도 이, 이 원문 리포트를 보면 자기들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펀드들 데이터 수집한 지 근 이십이 년간 헤지펀드 지분이 이렇게 소수의 몇 종목들에 다 몰려간 거는 이게 규모 면에서나 이 density 면에서나 거의 사상 최고치라고 하네요. 이게 골드만에서 만든 이 헤지펀드 브이아이피라는 헤지펀드들이 보유한 이 종목들 이 어, 롱 포지션 기준으로 인덱스를 만들어 둔 게 있는데, 자, 이게 빨간색이고 이 초록색이 어, 에스앤피 오백이랑 에스앤피 인덱스랑 비교한 차트입니다. 보시다시피 에스앤피 오백이 지금 연초부터 와이티디 한 뭐 십팔 퍼센트 정도 어, <laughs> 상승 중인데 헤지펀드 브이아이피 종목들 인덱스를 보면은 어, 수익률이 삼십일 퍼센트예요. 같은 기간. 문제는 이 삼십일 퍼센트가 <laughs> 결국에는 그 엠 세븐 종합 수익률이라는 건 어, 알파를 창출해야 되는 헤지펀드가 이제 아이러니하게도 마켓을 매우 잘 추종함으로써 어, 베타를 잘 따라감으로써 어, 알파를 창출하는 이제 기이한 상황이 어, 된 거예요. 이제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베타 추종하면서 알파 수수료를 받아먹는 헤지펀드 입장에서는 완전히 어, <laughs> 정말 개꿀해해. 그도 그렇게 사실 연초부터 고평가 얘기가 나오면서 이 엠 세븐 주식들에 대한 공매도 물량이 항상 있었거든요. 그런데 올해 내내 이게 너무 이제 주가가 오르고 엄청난 수익률을 보이니까, 그러면 폭등해버리니까 그걸 못 버티고 하나둘씩 다 나가 떨어지고, 결국엔 지금 이 주식들의 공매도 비율은 전체 주식수에서 한 뭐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역대 최저치로 좀 떨어졌어요. 그리하여 이제 엠 세븐, 엠 세븐 하니까 에스앤피 사구삼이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에스앤피 사백구십삼, 에스앤피 오백에서 이 엠 세븐을 제외한 나머지 아이들을 이제 <laughs> 말하는 건데, 어, 이걸 만약에 정말 지수로 만들어 보면 이렇게 어, 생겼죠. 이게 이건 제가 만든 게 아니라 다른 데서 가져왔지만 이게 시월까지 데이터인 것 같은데, 이제 엠 세븐 주식들을 종합한 지수만 올해 어, 이제 시월 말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올랐었고, 지금 십일월 다 끝나고 십이월이니까 이번 달까지 하면 거의 육십 퍼센트겠죠. 그런데 그거에 비해서 에스앤피 사백구십삼은 어, 뭐 한 오 퍼센트 뭐 간당간당 거의 그대로입니다. 연초 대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셈이에요. 왜냐면 결국은 채권 수익률, 이제 캐시 들고 있었으면 그것도 오 퍼센트인데 그럼 주식 수익률이 오 퍼센트라는 거는 곧 주식 수익률이 사실상 빵이었다는 거. 자, 그러면 이 압도적인 수익률이 정당화되는 수준인가, 이제 이걸 하나씩 이제 까보면 되는데, 어, 수익률 자체로만 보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각이 나오긴 합니다. 뭐 연초부터 십일월 말까지, 이제 오늘까지 수익률 순으로 보면은 엔비디아 이백삼십사 퍼센트, 메타 백칠십이 퍼센트, 테슬라 뭐 굴곡이 굉장히 심했지만 어쨌든 백이십팔 퍼센트, 아마존 칠십일 퍼센트, 제일 못한 게 애플인데 그래도 오십이 퍼센트. 어, 그리고 시총 기준으로 가볼까요? 시총은 또 이제 지난 십 년을 봐야 되는데 지난 십 년의 전적이 또 화려합니다. 이게 급속도로 커진 게 결국 코로나 이후 최근 한 삼 년 어, 기간 동안 이렇게 된 건데, 뭐 그간 많은 up down이 있었지만 어쨌든 이 기간 동안 시총 거의 삼 조짜리, 삼 조 달러짜리 기업이 두 개가 탄생을 했었고요. 예, 지금 살짝 떨어졌지만 나머지도 전부 일조 달러 넘어섰고, 가장 부진하고 있는 테슬라조차도, 테슬라가 가장 못하고 있어도 그래도 시총이 어, 칠백팔십사 billion, 어, 메타도 엄청 떨어졌지만 엄청 떨어진 거에도 불구하고 eight hundred seventy billion, 어, 팔천칠백억 달러. 일단 이들이 전부 최근 이 년 사이에 그래도 시총 일조 달러 한 번씩 찍어봤던 그랬던 기업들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현재 지금 에스앤피 오백에서 시총 기준으로도 거의 이십구 퍼센트, 거의 삼분의 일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게 이 일곱 개 Magnificent Seven이라는 기업들입니다. 근데 그렇다 보니까 이게 에스앤피를 산다는 게 결국 이 빅테크 기업들 일곱 개를 산다는 거가 거의 동일한 의미가 되는데, 그럼 이거 자체가 이 case in point가 될지도 모르겠어요. 일단 미국 증시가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압도적인 일 등이긴 하지만 어, 그나마 거기에 좀 비빌 수 있는 유럽 증시를 보더라도 유럽 증시 역사상 아직 일조 달러 넘어서는 기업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조 달러는커녕 거기에 한 십 퍼센트인 어, 백 billion짜리 회사도 지난 삼십 년간은 나온 적이 없어요. 그러면 이 미국 증시 나머지 사백구십삼 개 기업들을 보면은 이들이 굉장히 훌륭하지만 이들이 에스앤피 오백에서 차지하는 영향이 굉장히 미미합니다. 이제 막 인덱스를 좌지우지하고 끌고 갈 그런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숫자가 굉장히 많지만. 하지만 그게 오히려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두 그룹의 지난 오 년간의 퍼포먼스를 보면은 이게 수익률로만 따져보면은 완전 엇갈린 운명이라서 이 노란색이 이 엠 세븐을 지수로 만든 이 Total Returns Index이고요. 빨간색이 원래는 이게 에스앤피 사백구십삼 지수를 제가 따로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엔 좀 귀찮아서 최대한 비슷하게 어, Equal Weighted 에스앤피 오백 동일 가중치를 적용한 에스앤피 인덱스라는 게 있어요. 어, 에스피더블유 인덱스가 있는데 이 차트를 대신 가져와 봤어요. 대충 프록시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게 보면은 지난 오 년간 사백팔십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은 거의 한 사십사 퍼센트 상승한 셈이 돼요. 올해만 떼놓고 보면은 이게 더 어, 이게 더 기울어졌는데 어, 백삼 퍼센트 대 삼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완전 이제 한 시월 한 달만 보면은 어, 마이너스 오 퍼센트였단 말이에요. 나머지 사백구십삼이. 그래도 얘들 한 팔십 퍼센트 오른 셈이었는데 작년에 증시 망했을 때 생각해 보면은 그때는 그래도 이제 이 top seven tech 성장주들이 전혀 힘을 못 쓰고 사실 얘네가 떨어져서 증시 전체가 이제 막 바닥을 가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어느 정도 방어를 해줬던 게 이 에스앤피 사백구십삼입니다. 그렇다는 거는 이들이 뭐 마켓 하이프나 이 버블에 상대적으로 이제 덜 흔들린다는 거죠. 포트폴리오상에서 반드시 필요한 친구들이기도 합니다. 비중은 훨씬 어, 적게 가져갈지라도. 어 근데 여기까지는 이제 포트폴리오 배분 차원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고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하는 게 있는데 바로 이들이 전체 미국 증시, 예, 심지어는 이 Magnificent Seven에 대한 이 시그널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훨씬 더 이 강력한 쓰임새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엠 세븐은 이 일곱 개 기업들이 미국 경제, 미국 경기를 대변해 주지는 않지만 나머지 기업들은 이 실제 미국 실물 경기를 대변해 주는 게 훨씬 더 정확한 이런 현실 나침반 같은 역할을 해주거든요. 좀 구체적으로 여기 사백구십삼 개의 구성원들을 봅시다. 여기 안에 누가 들어가 있느냐? 일단 이 사백구십삼 개 기업들은 훨씬 나이가 많아요. 이 <laughs> 빅테크 세븐에 비해서.
이건 거의 어린이 수준이죠. 어린이. <laughs> 회사 역사나 뭐 이런 나이 이런 걸 따져보면은 어, 이 사백구십삼 개 중에서 일 등이 버크셔 해서웨이인데 아, 찰리 멍거 rest in peace. 그리고 이 버크셔부터가 엄청난 역사가 있고 어, 워렌 버핏과 함께 이 기업의 수장들부터 어, 백 세니까 여기서부터 차이가 보이죠. 그리고 이 등은 이 일라이 릴리라는 미국 제약 어, 회사입니다. 참고로 여기는 십구 세기부터 있어 왔던 미국 Civil War, 미국 이제 천팔백육십 년도인 남북전쟁 때 참전했던 이 군인이자 이 pharmacist, chemist 일라이라는 사람이 창업했던 회사고 이것도 역사만 보면 엄청난 역사죠. 또 쭉 보면은 제이피 모건, 제이피 모건은 시총 기준으로 십삼 위네요. 여기 시총이 지금 사백사십 billion인데 지금은 이제 월, 월가의 이제 대형 제국으로 잘 알려졌지만 사실 얘네들은 태초부터 태초부터 미국 금융 역사를 움직였던 이 제이피 모건이라는 banker가 만든 기업이죠. 제이피 모건이 무려 연준보다 먼저 생겼던 기관입니다. <laughs> 연준이 있기 전에 제이피 모건이 있었다. 그럼 따지고 보면은 <laughs> 이들은 정말 다들 엄청난 회사들이고 실제로 돈을 많이 벌고 있고 이제 이들이 이제 미국 경제를 실제로 이제 제대로 반영하는 기업들이고 또 그렇다고 해서 이제 막 완전 뒤처지거나 이제 이노베이션이나 성장이 없는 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빅테크 기업들의 이 일조 달러 threshold는커녕 어 대부분 그 절반이나 절반 그 이하 수준이죠. 이 top 텐만 보더라도 전혀 따라잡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미국 경제를 정말 돌아가게 하는 건 이 나머지 사백구십삼 개 기업들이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버크셔 해서웨이만 보더라도 얘네가 갖고 있는 게 뭐 은행, 철도, 보험회사 이런 것들 소유하고 운영하고 있는 회사들이고 제이피 모건은 뭐 은행, 금융 잡고 있고 일라이 릴리, 어, 존슨 앤 존슨, 뭐 헬스케어, 뭐 카드 회사들, 비자, 마스터카드, 나머지 뭐 부동산, 유틸리티, 뭐 각종 리테일 회사들, 정말 어, 실물 경제를 움직이는 건 이들인데요. 이 주식들의 성장이나 주가 추이가 반영이 된 게 실제 미국 경제이고 이 실물 경기에 대한 진짜 기대치는 바로 이 숫자에 있습니다. 어, 테크 기업들의 주가 추이나 뭐 얘네들의 성장을 보면서 와, 미국 경제가 내년에도 뭐 백 퍼센트 성장할 거야 뭐 이러, 이러지 않잖아요. 미국 지디피 성장률을 정말 예상할 수 있는 지표는 이 모든 <laughs> 시그널은 다 이 사백구십삼 개 기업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결론은 지금 마켓은 내년 상반기 금리 인하를 이제 신나게 선반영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 기업들이 너무 잘 나가니까 아, 이러다 진짜 생각보다 경제가 너무 좋아서 이제 금리 인하 안 하는 거 아니야 어, 라고 우려하는 거는 어, 살짝 앞뒤가 맞지 않다. 어, 지금 나머지 기업들의 주가 추이나 뭐 실적 기대 성장률을 보면은 실물 경기에 대한 진짜 기대치는 딱히 막 장밋빛 비-, 미래는 아니에요. 지금 요즘 웬만한 헤지펀드들 house view를 보면은 아, 내년에 마일드하게라도 recession이 찾아올 거고 따라서 그때쯤 이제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논리가 좀 설득력이 <laughs> 있습니다.
아마 얘네들이 보여주는 미국 경기가 그러니까. 아, 그래서 다시 엠세븐으로 돌아와 보자면 이제 이게 미국 증시에 어떤 의미가 있냐, 그리고 우리 투자에 <laughs> 어떤 의미가 있냐. 결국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에스앤피 오백을 산다는 거는 빅테크 일곱 개 주식을 이제 multiple 삼십삼 배수, 삼십삼 multiple에 굉장히 비싸게 산다는 뜻이기도 해요. 참고로 지금 에스앤피 인덱스 전체 multiple은 이십일 배수 정도입니다. 애초에 인덱스를 사는 이유가 전체 증시를 이제 골고루 따라가고 뭐 자동 diversification, 자동 헤지 효과를 누리는 건데, 이게 어쩌다 보니까 그냥 엠세븐을 사는 거랑 거의 차이가 없고 나머지 사백구십삼 개가 받쳐주지를 못하니까 차라리 엠세븐을 사서 헤지펀드들처럼 수익률이나 올리면 되지 뭐하러 에스앤피 오백을 어, 사요. 약간 이상해진 거죠. 그래서 <laughs> 올해 아마 뮤추얼 펀드들 매니저들 단체로 완전 멘붕이 온 해가 되었을 텐데, 이게 스톡 피킹이 직업인데 이걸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이 종목 피킹을 할 수가 없는 환경이잖아요. 지금 엠세븐이 거의 최강 알파이면서 동시에 베타를 끌어가고 있는데 이거를 이기는 종목 픽을 어떻게 해요? 두 번째는 이 일곱 개의 주식들이 이 overvaluation이라는 영역으로 넘어간 지가 꽤 됐어요. 하지만 그러거나 말거나 이들이 정상 multiple 어, 구간으로 찾아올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이쯤 되면 거의 불가능한 게 아닌가라는 <laughs> 그런 시점인데, 왜냐하면 예전에 고평가 논란이 나왔을 때는 그나마 이제 증시 환경적으로도 그럴 만한 이유라도 있었어요. 왜냐면은 그때는 기준금리가 영이었던 시대였으니까 제로금리 시대에서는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게 불과 일, 이 년 전이었고, 그런데 이제는 완전 환경이 달라졌잖아요. 역대 거의 최고치급으로 이제 고금리 환경인데 장기채 금리가 오 퍼센트 넘어갔던 그 시기까지도 꿋꿋하게 valuation이 방어되고 주가가 폭락하고 뭐 전혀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거의 무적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 테크주들의 현금 흐름이 이 먼 미래 가치를 이 십 년치를 땡겨왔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할인율은 높아졌는데 이 discount rate이 높아졌다는 게 아무런 작동을 하지 못한 게 돼요. 이 valuation에 있어서. 근데 이론적으로는 금리가 이제 올라간 만큼 할인율이 세졌으니까 현재 가치가 거의 뭐 망한 수준으로 떨어졌어야 되는데, 이들의 valuation이 떨어졌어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죠. 어, 그래서 더 이상 이제 금리하고도 별 상관관계가 없어지는 이 corporate finance 상식을 <laughs> 어, 뒤엎는 모멘텀을 어, 이런 괴력을 보여주고 있는 엠세븐입니다. 더 무서운 거는 이게 일시적인 게 아니라 그냥 계속 그럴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그냥 일 등이 계속 일 등을 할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Magnificent Seven이 끌고 가는 에스앤피 오백이라는 게 더 이상 좋은 벤치마크가 아닌가? 어, 이제 에스앤피가 미국 증시를 대표한다고 말하기엔 너무 힘들어진 건 아닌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좀 잘못된 해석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벤치마크로서 역할을 더 잘해주고 있죠. 이제 시장을 따라간다는 게 이 벤치마크 인덱스 안에 뭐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던지 말든지 <laughs> 누가 더 잘하고 특정 애들이 뭐 삼십 퍼센트 넘게 차지하고 있네 어쩌네 이건 내 알 바가 아니고 나는 아무것도 신경 쓰고 싶지 않으니까 그 중에서 이왕이면 최대한 잘하는 애들 <laughs> 위주로 그냥 시장 수익률을 추종해줘, 이 용도로 쓰이는 게 벤치마크이니까 매우 잘 작동되고 있죠. 아무 생각 없이 내가 에스앤피에 박아뒀으면은 어, 머리 아프게 뭐 고평가 뭐 어쩌고 이런 거 우려 없이 자동으로 엠세븐 수익률을 어느 정도는 추종을 했을 거니까.
아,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어, 될 놈 될 일등은 영원한 일 등. 어, 이게 무너지려면 딱 한 가지 지금 가설이 남았는데 정말 recession이 찾아왔을 때 지금 고금리 환경에서도 꿋꿋하게 버텼던 엠세븐이지만 그때도 이들의 valuation이 어, defend가 될 수 있을까?